성수동에서 고덕동 가는 겁니다. 성수동에서 하남 풍산동 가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 형님들, 길바닥 인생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월요일이죠. 월요일이 요즘에는 이제 일도 없어졌고 두 바퀴로 먹고 사시는 형님들 모두 다 힘듭니다. 자영업자도 힘들고 중소기업도 힘들고 아주 힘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일단 계획은 잔잔바리로 할 계획입니다. 잔잔바리가 무엇이냐, 그냥 서울 수도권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건데, 제가 여태까지 퀵을 하면서 안 해보던 거예요. 몸이 힘든데 지금같이 불경기에는 광역 나가는 것보다는 수도권에 만 원짜리 들고 다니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. 나은데 몸이 힘들다는 거. 몸이 힘들어야 돈을 버는 건 맞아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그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픽업은 신림동에서 성수동 가는 겁니다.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잔잔바리를 하려고 마음 먹고 찍었습니다. 인성이 또 뭘 만졌나 봅니다. 오더를 찍고 취소를 누르면 취소가 안 돼요. 제대로 되는 게 없네요. 사장님 퀵이요. 요 박스예요. 요거 수고하세요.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. 성수동 가는 거고요. 만 실요금이 만 삼천 원입니다. 한 개만 들고 갈 수 없죠. 또 오더를 또 찍어야 됩니다. 한 개 픽업하면 또 요렇게 대기하면서 <laughs> 오더를 찍어야 됩니다. 뭐 미리미리 찍어 놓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아직 제, 저는 잔잔바리가 처음이기 때문에 픽업하고 픽업하고 해야 됩니다. 막 찍어 놓고 픽업을 다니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또 이게 그렇게 해버리면은 한 군데서 전화가 오면은 멘탈이 좀 흔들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오더를 하나를 찍어 놓고 그런 다음에 픽업하고 나서 또 오더를 찍고, 잔잔바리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. 또 신림에서 신사동 가는 거 실요금 만 원입니다. 백이십오 씨씨도 퀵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. 이게 잔잔바리라는 게.
항상 요렇게 잘 묶어줘야 돼요. 여기가 대방동 현대자동차입니다. 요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오토바이는 여기 좌측편에 대시면 됩니다. 좌측편에 이렇게 대시고 일로 지하로 내려가면 돼요. 만원짜리인데 아, 십 동쯤이네요. 이거 이거 씨, 날라가면 짜증나는데. 이게 잔잔바리 하면은 덥습니다. 이게 맨날 계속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막 이러다 보니까 덥긴 더워요. 광역을 나가면은 시원하게 달리기 때문에 그렇게 덥진 않은데 <laughs> 잔잔바리는 덥습니다. 날씨가 흐리네요. 진짜 내일 또 비가 오긴 올 건가 봅니다. 자, 총 세 개 해가지고 뭐 거의 삼만 원입니다. 삼만 원. 삼만 원 들고 나가면서 이제 조금 마지막에 성수동 내리는 거거든요. 성수동 뒤쪽으로 잡는 거를 나가면서 이제 픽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자동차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. 이제 신사동으로 이동할게요. 신사동으로 이동하면서 또 오더를 잡아야 됩니다. 성수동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성수동 뒤에 걸로. 만원짜리로 보면은 일이 많은데 왜 일이 없다고 하지. 저는 오토바이가 커서 이 만원짜리를 자꾸 가다가 내렸다가 픽업하고 내렸다가 픽업하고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이런 걸 안 했던 건데, 아, 오토바이를 조그만 거를 하나 해가지고 하면은 솔직히 백이십오면은 충분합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벌어 먹고 사는데 잘 모르겠네요. 신사동 물건 전달 완료했고 이제 성수동 넘어가겠습니다. 성수동 하나 남았고요. 하지만 성수동 가는 길에 여기 가까운데 영 점 사, 사백 미터죠. 논현동에서 관, 광장동 가는 거 만원짜리 또 하나 픽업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성수동으로. 돈 만원 밖에 안 받는데 이런 똥찜이면 짜증나죠. 그러니까 요렇게 뭐 박스나 이런 거 좀 적어주면 좋은데. 와, 오늘 날씨 상당하네요. 반팔 입고 타도 될 것 같아. 야, 내가 잔잔바리를 해서 더운 건지, 아, 너무 덥습니다. 와, 일단은 겉옷을 하나 벗고 또 전투를 해야 되겠어. 아, 성수동 내리고 광장동 하나 내리려고 잡았는데 그 광장동이 하필이면 또 워커힐입니다. 아, 진짜 성수동에서 그러면 의정부나 구리, 아니 그 구리 걸 잡아야 되네, 남양주나. 성수동 끝냈습니다. 와, 성수동에서 워커힐 가기 전에 성수동에서 어, 고덕동 하나, 그리고 하남 풍산동 하나, 이렇게 또 만원짜리 두 개를 더 픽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성수동에서 고덕동 가는 겁니다. 성수동에서 하남 풍산동 가는 겁니다. 만 원이에요, 이것도. 이제 워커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덥죠? 다 만 원짜리입니다. 만 원, 만 십 원, 만 원. 아, 그러니까 오토바이 큰 걸로는 잔잔바리 하기 힘들고, 이게 백이십오 씨씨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만 돌아도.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제가 몸소 실천을 해서 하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. 워커힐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. 이제 고덕동으로 이동해서 내리고 하남에 내리고 점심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시간당 이렇게 해버리면 시간당 이만 원은 나옵니다. 나와요. 이게 백이십오 씨씨들 타시는 형님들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조금 뭐 광역으로 나가실 수 있는 분은 계속 가면서 앞에서 픽업하면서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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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어려울 거 없어요. 동을 모르면 어렵습니다. 동, 동네를 알아야지. 물건 싣고 온 건 다 내렸고 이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십 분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뼈해장국입니다. 하남에서 먹는 뼈해장국이에요. 또 약속의 한시입니다. 이제 첫 번째 픽업하러 가볼게요. 오후 첫 번째 픽업입니다. 더워서 반팔을 입어야 됩니다. 반팔. 오늘 비 오진 않고 내일 비 온다죠. 그러면 내일은 또 약간 추울 수도 있기 때문에 얇은 겉옷에 우비를 입어야 됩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픽업지입니다.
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퀵기사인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지금 여기 창고 앞에 왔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네, 예, 꿀.
내려갈게요. 조금만요.
네네. 이거 한 거. 수고하세요. 책이 이거네. 타일 그거. 책이 타일 그거네요. 이 타일, 타일 그거 샘플이죠. 요런 거 무겁습니다. 참고하셔야 돼요. 반포동 가는 거 만 천 원짜리인데 웬만하면은 잔잔바리를 키로당 천 원 주는 것만 잡고 있습니다. 천 원을 안 주면은 웬만하면 안 잡아요. 근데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역지를 못해서 어, 시간당 이만 원이 안 되는 것 같아. 지금 점심을 일단 한 시간은 날렸기 때문에 아, 키로당 천 원은 잔잔바리는 해야 됩니다. 그렇게 못 받으면은 제 살 깎아 먹기예요. 갈수록 더 힘들어집니다. 건수도 더 많이 해야 되고. 밥 배달이 지금 이렇게 돼버린 이유가 다 그거잖아요. 대웅에서 영등포 가는 거 만 원짜리입니다. 문래동. 강남에서 또 광명 가는 거 급송 하나 잡았습니다. 광명 소하동 가는데 급송이어서 이만 삼천백 원입니다. 오늘 픽업한 거 중에 요금이 제일 좋은 겁니다. 이게. 또 물건 전달 완료했고 이제 양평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잔잔바리 진짜 힘드네요. 힘들어. 오토바이가 작아야 됩니다. 백이십오로 하시면 됩니다. 커터도 나쁘진 않은데 잔잔바리 하실 거면은 무조건 작은 걸로 하세요. 현재 시간이 네 시 십칠 분. 잔잔바리 오늘 잔뜩 했습니다. 마지막 광명에 내려줬고요. 지금 건수로는 많이 탔습니다. 총 열 건을 탔어요. 열 건 탔는데 금액이 얼마냐면 십삼만 원입니다. 십삼만 원. 잔잔바리를 하려면은 진짜 가면서 못해도 여섯 개 요렇게는 쓸고 가야 되고, 또 올 때도 여섯 개는 들고 오고, 그런 다음에 또 여섯 개는 들고 나가고, 이렇게 해야 아마 시간당 이만 원씩은 되지 않을까. 제 통계는 그렇습니다. 일단 여기 광명에서 또 오더를 들어가는 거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양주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. 다산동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여기 가산에서 동대문 가는 거 하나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수출의 다리 밑으로 해서 가야 되네. 그러면은 또 돌아가야 돼. 동대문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. 장안동. 아, 역시 가산 이쪽은 엘리베이터 타기 지랄 같아.
어디가? 퇴근해야지.
현재 시간이 여섯 시 삼십 분. 여기는 남양주 별내입니다. 별내. 별내에 마지막 내렸고요. 이제 여기서 또 좀 기다렸다가 서울 가는 거 또 나오면은 찍어서 들어가고, 기다렸다가 안 나오면은 빈차로 가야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게 오기입니다. 오기. 너무 막 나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, 지금은 외곽은 거의 일이 뜨문뜨문합니다. 그래서 수도권으로 나가는 게 좋아요. 오늘 마지막 탈출 오도입니다. 별내에서 진접까지 픽업하러 들어왔어요. 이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, 뭐 별 차이 없겠네요. 아, 허리를 바짝 세워서 가야 될 판인데 이러면. 마지막 오더 들고 한번 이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남양주라 확실히 북쪽이 조금 쌀쌀합니다. 그래가지고 밑에 외투 하나 입었어요. 얇은 거 입고 슬슬 나가면서 또 뜨면은 잡아야겠네요. 내일 비가 요란하게 온답니다. 비가 올 것 같아요. 구름이 이제 먹구름이 엄청 꼈네요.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? 바로 내가 일요일날 서초에서 떡 하나 들고 온, 와서 욕을 신나게 했던 떡 하나 배달하고 일요일날 지쳐가지고 포기한 곳입니다, 여기. 야, 여기는 어, 아, 갤러리아 포레 건물이거든요, 아파트. 여기 밑에가 보시면은 이게 있는데 다 이 구멍마다 틀려요. 호수도 뭐 제각각이고. 그래가지고 와서 욕만 하다가 이제 돌아간 곳인데, 아, 오늘은 잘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지.
지하 이 층이라는데, 아, 아, 여기서 진짜 울 뻔했어, 일요일날. 오늘은 전달을 잘했습니다. 화 안 내고 내려와서 바로 찾았네. 자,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.